지난주 광주의 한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삼백여만 원의 재산피해가 발생하는 등 많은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광주시 소방안전본부 박래현 소방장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한 주간의 사건 사고를 알아보는 광주광역시 소방안전본부 박래현입니다. 먼저 한 주간에 발생한 사건 사고 통계입니다. 화재 십삼 건, 구조 이백팔십사 건, 구급 천이백구십일 건, 화재로 이천삼백십육만 원의 재산피해가 발생하였으며 사건 사고 현장에서 사십팔 명을 구조하고 구백오십이 명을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하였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사일 오전 열한 시 사십일 분쯤 광산구 서촌동의 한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화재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공장 일부와 집진 설비가 불에 타 삼백만 원가량의 재산피해를 입었습니다. 광산소방서는 목재 가공 작업 중 발생한 불티로 인해 집진 설비에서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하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오일 저녁 여덟 시 오십구 분쯤 동구 계림동에서 발생한 가로등 화재 사고입니다. 골목길에 설치된 가로등에서 발생한 화재를 인근 주민 고모 씨가 발견해 일일구에 신고했고 다행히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 동부소방서는 가로등 내부에 빗물이 유입되면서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 삼 분쯤 광산구 도촌동의 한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화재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샌드위치 패널로 된 공장 외벽과 배전반이 불에 타 오백만 원가량의 재산피해를 입었습니다. 광산소방서는 건물 외부 흡연 장소에서 담뱃불 부주의로 인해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저녁 아홉 시 오십오 분쯤 북구 대촌동에서 발생한 음식점 화재 사고입니다. 음식점 영업이 끝난 후에 발생한 화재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음식점 내부와 집기류 등이 불에 타 천사백만 원가량의 재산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북부소방서는 카운터 쪽에서 처음 화재가 시작된 것으로 추정하고 신고자 진술과 현장 조사 결과를 토대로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승강기를 자주 이용하게 되는데요. 한국승강기안전관리원 자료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사 년 한 해 동안 전국에서 칠십 건의 승강기 사고로 칠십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승강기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승강기를 타거나 내릴 때 승강기가 완전히 멈춰섰는지 반드시 확인한 후에 타고 내려야 합니다. 출입문이 작동하고 있을 때에는 문을 흔들거나 손으로 밀지 말아야 하고 출입문에 기대면 손이나 옷자락이 말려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출입문과 승강장 사이나 문틈에 이물질을 버리면 승강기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삼가야 하고 운행 중인 승강기 내에서 뛰거나 심한 장난을 하면 승강기가 갑자기 정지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여섯 살 미만의 아이는 비상벨이 손에 닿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보호자와 함께 승강기를 이용해야 합니다.
만약 승강기가 운행 중 갑자기 멈췄다면 자력으로 탈출을 시도하거나 문을 강제로 열지 마시고 침착하게 인터폰으로 경비실에 연락하고 일일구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